오, 이번 패치 나는 괜찮은데? 기존 장비들 안 버렸는데? 어, 맞아 맞아. 기존 장비 안 버렸으면은 나쁘지 않지. 자, 대충 한번 간추려 볼게요. 일단은 우리가 항상 걱정했던 부분은 세트 장비였는데 그 부분도 지켜놔보자. 이번에 안겔 던전 추가되고 이 던전에서는 고대 등급 반지까지 드랍하는 던전이래요. 그리고 일반 필드도 이번에 형들 일반 필드도 고대 장비까지 드랍하게 된다는데, 일반 필드 몬스터가 필드 몬스터인지 필드 보스인지 이거는 아마 보스겠죠? 형들? 응? 일반 필드에서 고대가 나온다는데 고대를 일반 애들이 줄까? 자, 그리고 난투장. 이어서 난투장이 이번에 업데이트 된대요. 매주 화요일, 목요일, 토요일 삼 일간 진행되고 익명으로 참여되면서 총 삼 라운드로 진행된다는데, 난투장이면은 진짜 개싸움이네. 눈치 잘 봐야겠다. 나 이번에 어떻게 보면은 둔기 클래스 무적 잘 배운 것 같은데? 어? 잘 배운 것 같은데? 저게 뜨긴 할라나. 그냥 뭐 그림의 떡이긴 하지만 어 그림의 떡이긴 하지만 옛날에 근데 영웅템도 우리가 나오나 안 나오나 했는데 결국엔 나오긴 했었잖아. 난투장 나클래스를 위해서 나온 것 같다고요? 뭐 광역이 좋을 수도 있으니까. 음? 자, 그리고 기존 세트 장비, 기존 장비 활용할 수 있게 해준다고 했는데 기존 장비도 아마 티어가 나눠질 것 같아요. 음? 기존 장비도 영웅 장비들 티어 나뉘어질 것으로 예상 예상됩니다. 이게 레나, 불카누스, 루카스, 칼리스타. 근데 다 이름이 있는데 명칭들이 보면은 어떤 것들은 여러 개 있는 장비들도 있고 어떤 것들은 뭐 한두 개씩 있는 장비들도 있는데 이거 어떻게 될까요? 음? 루비아 시리즈는 아마 내 생각에는 제작 가능한 아이템이라서 사냥에 좀 중점적인 게 있을 수가 커. 근데 대신 칼리스타, 테시안 이런 것들은 부분적으로 좀 맞춰가 가지고 피브이피로 좀 할 수 있게 활용해 줄 수 있을 것 같은데. 신규로 나오는 것만 피브이피고 기존 거는 설마 피브이? 그렇진 않겠지? 그럼 좀 불편해지는데. 음?
그리고 길드 이전 이번에 되고요. 인터 던전 중요했던 게 설이랑 공화 사냥터가 어 드랍률이 상향된대요. 드랍률 상향. 요거 중요하죠. 요거. 요거 개꿀입니다. 드랍률 상향. 아 공허 아니 혼돈의 결정도 상향시켜주면 좋을 텐데. 응? 혼돈의 결정도 상향시켜주면 좋을 텐데 그건 아닌 것 같고. 자, 그 다음에 룬 각인 단계 확장, 이것도 이벤트도 준비했어 형들. 이번에 룬 천장 시스템이 업데이트 되잖아요. 근데 그게 다가 아니라 지금 각인 단계가 사십오 단계가 max잖아. 근데 사십오 단계 이상이 나온다는 소리죠. 어? 룬 각인 단계 확장 이 뜻이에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앞으로 또 업데이트 예정인 거는 포인트 새롭게 쓸 수 있는 능력치 확장 예정. 얘, 얘는 예정이에요. 이번 주 업데이트 되는 거 아니고 얘는 예정입니다. 포인트 새롭게 쓸 수 있는 능력치 확장 예정. 야, 룬 파편 지금 근데 기존에 그 내용은 없다 형들. 그 언급은 없었다. 기존 룬 파편 넣었던 것들 적용 소급 적용 해줄지 안 해줄지 천장에. 자, 그리고 이어서 이번에 파티 시스템 좀 준비됐는데 좀 특이한 게 보스 몬스터 잡듯이, 그러니까 많이 치면 경험치를 많이 준다는 건데 그럼 아이템은? 아이템 획득은 어떻게 되는 거야? 뭐 그냥 순서대로 돌아가거나 이렇게 되는 건가? 아까 보니까 개인적으로 습득이 있는 것 같고 아이템도. 특이한 거는 파티에 쌀 때 많이 때리면 많이 때릴수록 경험치를 많이 먹을 수 있게 해주고, 아니면은 똑같이 균등적으로 나눌 수 있게 해주고, 그건 선택인 것 같아요. 둘 중에 하나 선택. 그리고 추가 반지가 이번에 완료가 되는데 새롭게 고대 반지까지 등장한다고 합니다. 고대 반지까지. 고대 반지 어떻게 뭐 절대 반지 나올라나? 절대 반지? 이 고대 반지는 신규 지역 안겔로스 던전에서 드랍 된다고 해요. 요렇게. 이게 이번에 업데이트 내용 되는 내용들이고 좀 큼지막한 것들, 방금 본 것들은. 자, 이제 밑으로는 이제 앞으로 업데이트 예정 아갈 약속들, 앞으로 업데이트 예정인 것들입니다. 룬 보너스 포인트 활용 확대, 아까 말씀드렸죠. 이제 새롭게 능력치, 우리가 만약에 근거리로 사냥하는데 이제 포인트가 남아 돌아가지고 쓸데없는 거 뭐 마법 데미지 이런 거 올렸잖아. 그런 거 필요 없이 나한테 좀 필요한 거 넣을 수 있게끔 확대된다고 하고, 그리고 이것 조금 기대돼요. 웨이브 형태의 파티 던전이나 개인 던전 업데이트 예정.
몬스터가 계속 몰려오는데 그거를 이제 막아냈을 때 단계별로 어느 정도 단계 이상 가면은 또 보상 이렇게 주면서 요것도 기대돼요. 이런 거는 좀 빨리 나와야 되는 콘텐츠인데 솔직히 이런 모바일 게임 특성상 어느 정도 시간 지나고 나면 그냥 방치형 게임이잖아. 그냥 아이템 잠깐 있다 와 가지고 뭐 먹었나 이런 거밖에 할 게 없잖아. 뭔가 사람들이랑 같이 할 수 있는 게 없어. 그냥 혼자서 그냥 캐릭터 뭐 먹나 이렇게 쪼금 쪼금씩 보는 거밖에 없어. 요건 좀 기대되는데 웨이브 형태의 던전 업데이트. 자, 그다음에 길드 정산 시스템 업데이트 예정. 그래, 이런 거는 업데이트 예정도 좋은데 좀 뭔가 루팅했을 때 좀 고가의 아이템을 루팅했을 때 아예 개인한테 들어오는 게 아니라 뭔가 설정을 통해서 그냥 바로 길드 창고로 이동돼서 그 아이템을 어디론가 이동시키려면 길드원 다수의 동의를 좀 얻고 왔다 갔다 할 수 있게끔 요런 시스템 안 되나? 하도 먹튀가 많으니까. 음. 요런 게 많으니까. 축제가 늘어난 기분은 안 계시냐고 말씀하시는데 근데 이런 것도 안 나와도 사람들이 뭐라 그래. "아 진짜 할 거 없다. 콘텐츠 안 내놓고 뭐 하냐." 이런 거가 또 안 나와도 뭐라 그래. 그리고 시스킨 시스템도 이번에 외형 업데이트 예정되어 있었는데 이거는 업데이트 로드맵에도 예전에 적혀 있었는데 이게 좀 땡겨지려나? 벌써부터 언급을 한다고? 어? 벌써부터 언급한다고? 스킨 시스템? 외형 꾸미는 시스템은? 이거는 근데 아마 기존에 있던 우리가 가지고 있는 거 변신 클래스로 아마 그렇게 스킨 입히는 거 있지 않을까요? 리니지 더블유처럼 뭐 새롭게 뭐 어디 애니메이션이랑 콜라보해서 요런 스킨은 아닌 것 같은데 뭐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네요. 요, 요 부분은 스킨 시스템은. 이것도 예정입니다. 이것도 오월 이후는 내가 그냥 적은 거고 이것도 예정, 예정. 언제 될지 모르니까. 좀 빨리 될 수도 있으니까. 그리고 이거 요것도 중요하잖아. 우리들. 장판 중요하잖아. 클래스 컬렉션 업데이트 예정. 요게 아마 조금 빠른 시일 내에 나클래스 나오기 전에 업데이트 될 것 같아요. 클래스 컬렉션 업데이트 예정. 요거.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일 중요한 거 멘트 했어. 삼월 초에 나클래스가 나올 건데 삼월이 아마 좀 대대적으로 업데이트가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삼월에 대규모 게임이 많이 나오다 보니까 얘네들도 대규모 업데이트라고 붙여놓은 것 같은데 실질적으로는 이게 대규모일지 소규모일지는 봐야 알지. 돈 쓰게 하는 프로모션 패키지일지는 모르는 거야. 아무튼 요렇게 이번에 히트투데이 좀 사람들이 신규 세트 아이템 때문에 기존 영웅 장비들 버리는 거 아니냐 이것 때문에 좀 말이 많았었는데 다행히 그거는 우리 맨날 니즈 찾더니 니즈 이번에 한번 찾아주셨고 요렇게 한번 알아봤습니다. 삼월 업데이트, 아, 대규모 업데이트 기다리면서 또 이번에 업데이트되는 던전들 그리고 이번에 새롭게 추가되는 길드 이전 플레이하면서 또 다음 이벤트 업데이트 기다립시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